본의원은 오늘 경주시가 의회에 상정한 풍력발전시설 조성에 따른 경주시 산내면 내일리 산 삼일팔 다시 이 번지 시유재산 내 영구시설물 축조 동의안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경 사업 시행자인 대주에너지 주식회사가 경주시 산내면 내일리 산 삼일팔 다시 이 번지 시유재산 일원의 풍력발전단지 조성사업에 따른 진입로 개설 목적으로 공유재산 대부계약 신청을 하였고, 경주시 산림경영과에서는 향후 행정수요 대비 및 공익적 가치 실현을 이유로 대부계약 불가 통보를 하였습니다. 이에 풍력발전 사업 시행자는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일 공유재산 대부사용허가 신청에 대한 거부 처분의 취소를 구하는 행정심판을 제기하였으나 각하되었으며, 이천십구 년 팔월 일일에는 주위토지 통행권 확인 청구 소송을 추가로 제기하였으나 기각되었습니다. 또한 이천오 년부터 상기재산은 지역민에게 목장용지로 대부 중이었으나 경주시는 치유의 숲 사업 계획을 이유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기존 대부자에게 대부기간 연장 불가를 통보하였고, 기존 대부자의 불복으로 삼 년의 소송 끝에 치유의 숲 조성 사업을 비롯하여 인근 관광자원을 연계 이용하는 콘텐츠 개발 등 공공이익 증진을 위한 사업 추진의 필요성을 인정받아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오일 경주시가 승소하여 대부계약은 종결되었습니다. 그리고 산내면 내일리 산 삼일팔 다시 이 번지 인근은 이미 약 이십삼만 평의 집단화된 시유재산이 형성되어 있기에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일 미래사업 추진단에서는 반세산 중심 서경주 미래 핵심 전략 구상 연구 용역을 통해 국립청소년의 품의 숲 중심으로 바위숲 생태도서관, 윌스테이, 바람놀이터 등 주요 사업의 대상지로 계획하였고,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이일 산림경영과에서도 서경주 산림관광자원 개발사업 구상 및 타당성 조사 용역을 실시하여 산림휴양 콘텐츠인 산림레포츠, 스마트팜, 전망대, 치유의 숲길 등을 계획한 바 있습니다. 아울러 경주시에서 의회에 제출한 자료에서도 시유 임야가 집단화된 상태로 장기간 풍력발전 등으로 대부 계약 시 그 용도가 제한되어 우리 시의 재산권 행사 및 장래 행정, 공공목적 사용에 어려움이 있음이라고 적시되어 있습니다.
이는 이 지역이 우리 시가 계획하는 미래사업의 중요한 대상지임을 시사하며 지역민들 또한 경상남도 거창군에 위치한 산림 레포츠파크와 같은 관광자원으로의 개발을 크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경주시에서는 구천이백만 원의 혈세를 투입하여 두 번씩이나 용역을 실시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용역 결과를 반영한 사업 추진 계획 수립과 같은 어떠한 후속 조치도 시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산림공원과에서는 향후 행정수요 대비와 공익적 가치 실현을 이유로 대부하지 않았던 토지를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칠일 지목이 목장용지를 하여 축산정책과로 재산관리를 이관하고 시의회 풍력발전단지 조성사업에 따른 진입로 개설 목적으로 시유재산 내 영구시설물 축조 동의를 구하는 어처구니없는 행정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풍력발전시설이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한 중요한 시설임은 분명하지만 우리 시가 서경주 미래 발전을 위해 추진하는 사업에 걸림돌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경주시는 풍력발전시설의 설치에 대한 지역민들의 격한 찬반 갈등을 해소하고 장밋빛 청사진만 제시하고는 서경주 발전의 실행 의지를 찾아볼 수 없다는 시민들의 오해 해소와 신뢰를 위해 지금의 일관성 없는 행정을 되짚어 바루어 주시고 강력히 당부드리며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